자, 몽몽 꿀꿀 개돼지기법. 자, 주말 긴급 시황입니다. 자, 여러분들 8월은 절대로 매수하지 마세요. 절대로 매수하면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예? 라고 우리 방구석 워렌 버핏 성님들께서, 예? 친절하게 알려주셨어요. 예? 공포 구간 곧 온다. 키키 절대 매수하지 마라. 8월은. 예? 8월 한 달은 뒤졌구나 생각하세요. 끝없이 하락할 거예요. 야, 비트 dominance 재상승. 그냥 존나 하락이. 8월 9월은 쳐다만 봐라. 쳐다만 봐라. 그냥 돈 벌기 싫으면 그냥 쳐다만 보래요. 얘가 반등 없다. 레버리지 고배율 단타하는 구간임. 이거 여러분들 이거 키 나오면 그냥 끝난 거예요. 네? 우리 방구석 워렌 버핏, 조지 소로스, 짐 로저스 성님들께서 그냥 이거 키 치는 순간 반대로 하면 그냥 무조건 돈 법니다. 예? 제가 뭐라고 했어요? 그냥 남들과 반대로 하면 된다고 했죠. 제 말만 들으면 된다고 했죠. 예! 자, 가장 최근 영상에 제가 비트코인 끝났네요 라고 올려드렸죠. 그쵸? 여기서 뭐라고 했냐면, 자, 들어가서 볼게요. 자, 처음부터 보시면 이게 8월 3일 영상이거든요. 자, 클릭해서 잘 보세요. 클릭. 자, 몽망 꿀꿀 개돼지기법. 자, 여러분들 코인 끝났네요. 끝났습니다. 조정이 끝났습니다. 조정이 이제 끝났다. 오늘 중요한 얘기 할 겁니다. 잘 보세요. 자, 여러분 진짜 중요하니까 잘 따라오세요. 자, 가장 최근 영상에서 제가 이 비트코인 하락 전망 제대로 시청하시길. 자, 8월에 하락을 보는 사람들이 엄청 많았죠. 전 하락 안 봅니다. 아직까지도. 지금 8월 초잖아요. 그쵸? 저 8월 불장을 얘기합니다. 예? 자, 8월에 여러분들 하락을 보는 사람들이 진짜 절대 다수였어요. 예? 모든 사람들 거의 한 80에서 90%들이 하락을 봤습니다. 예? 이미 7월 말부터 7월 중순, 8월 시작 전부터 8월에는 하락한다. 8월 하락장이다. 예? 그런 사람들이 이미 80, 90%를 넘었었다고요. 냉정하게 말해서. 예? 이제야 뭐 올리니까 또 말 바꾸고 그런 사람들이잖아요. 예? 자, 보세요, 여러분. 8월 5일 오후 9시 45분. 5일 전이에요. 5일 전. 자, 저 계속 보세요. 현 시점 본인의 생각은 8월 불장, 이더가 레알 묻힌 1장, 이더 이번 주나 다음 주 안에 주봉 단위로 한마디 더 상승 시작, 이더 고갱 와중에 비트는 고갱 못할 수도 있다. 자, 그러면은 이미 alt는 시작한 거다. 예? 대충 이렇게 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쵸? 근데 여러분들 이거 잘 보셔야 되는 게, 이게 8월 5일이잖아요. 8월 5일. 그쵸?
자, 제가 그렇게 말한 뒤에 8월 7일 날 이거 떴죠. 트럼프 행정명령. 그쵸? 제가 항상 뭐라고 했어요? 차트가 그냥 무조건 제일 빠르다. 차트에 모든 게 다 나와 있다. 뉴스 볼 필요 없다. 뉴스보다 차트가 훨씬 빠르다. 미리 다 잡아낸 거잖아요. 그쵸? 제가 뭐라고 했죠? 트럼프 내 친구라고 했죠. 일론 머스크도 내 친구라고 했죠. 테슬라도 다 잡아내고 그냥 다 맞추죠. 다 맞춘다고요. 미리 이미 뉴스 뜨기 전에 다 맞춘다고요. 왜 말을 안 듣지? 자, 여러분, 이 뉴스 뜨기 전에 모든 커뮤니티, 뭐 유튜브, 뭐 전문가 뉴스 다 하락한다고 했어요. 다 하락! 예? 근데 이 뉴스 띄고 나서 올라가니까 이제 다 상승한대. 뒤늦게 무슨 상승 이유를 분석하고 있어. 그거 봐서 뭐해요? 답답하네, 진짜 답답해. 여러분, 8일 전에 제가 이더리움 일봉 업데이트 해드렸죠. 자, 하락 다이버, 일봉 하락 다이버, 주봉 하락 다이버 걸리는 구간 여기 정확하게 잡아드렸었죠, 그 당시에. 그쵸? 그 다음에 이거 빠질 때 여기 1차 매수 구간 여기 잡아드렸어요. 여기. 이거 볼까요? 차트 어떻게 됐는지? 자, 볼게요. 비교해서 볼게요. 자, 이더리움 일봉 차트예요. 자, 왼쪽 오른쪽 비교해서 보세요. 예? 제가 이거 실시간으로 계속 수정해드렸고, 자, 여기 하락 다이버 걸리는 구간 미리 다 잡아드렸고, 이거 빠질 때 1차 매수 구간을 여기 잡아드렸어요. 자, 이거 어떻게 했을까요? 자, 클릭해서 볼게요. 리플레이입니다. 클릭해서 볼게요. 보세요. 잘 보세요. 자, 클릭. 자, 보세요. 움직임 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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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시라고요. 여러분. 여러분! 이게 몇 프로인지 아세요? 예? 30%가 올랐어요. 30%가 일주일 만에. 제가 말씀드리고 나서 완벽한 타점에서 하락장이라고요? 예? 여러분, 제발 다른 뭐 커뮤니티나 뭐 다른 거 절대 보지 마세요. 뉴스도 보지 말고 댓글도 보지 마세요. 제발, 제발요. 예? 그냥 제 말만 들으면 돼요. 제가 정답이잖아요. 아니에요. 남들과 반대로 하라고요. 좀 제발요. 여러분이 드는 생각이랑 반대로 하라고요. 그럼 무조건 돈 번다고요. 절대 매수하지 말라고요? 좀 절대 공포 구간? 공포 느낄 때 매수하시라고요. 좀 제발요. 완벽하게 잡아주잖아요. 자, 그리고 보세요, 여러분. 자, 왼쪽이 비트코인 일봉이에요. 오른쪽이 이더리움 일봉이에요. 자, 이 최저점 잡아드렸어요. 이 최저점 잡아드렸어요. 이 최고가 라인에서도. 그쵸? 이거 비트코인 5% 올랐어요. 고점 갱신 못했죠? 그런 동안에 제가 이미 알트코인 시작했고 이더리움 강세. 이더리움은 고점 갱신할 거다. 이미 상승 시작됐다. 이거 30% 올랐어요.
졸라 쉽죠, 그냥. 다 제 말대로 되죠. 예. 아, 그래요, 안 그래요? 아, 자, 그럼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예. 궁금하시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요, 좀. 아, 맨날 말씀드리잖아요. 앞으로 어떻게, 그게 뭐가 중요하냐고요. 예? 제가 하는 말 안 들을 거면 그냥 이해하지 않고 안 따라올 거면은 그냥.